예, 치원에서 퇴소하시고 지금 이제 집에 이제 4일째, 5일째 됐는데 지금 감상이나 좀 느낌 이야기해 주시랍니다.
처음에는 굉장히 <clears throat> 앞이 안 보이는 것 같아서 깜깜했었는데, 그 치료하는 그 과정에서 몸소 체험하면서 느껴보고 앞으로 어느 정도 확률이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내가 들기 때문에 나는 내 자신을 믿고 자신감 있게 내가 체험하면서 치료를 했던 것 같아요. 결과적으로는 나는 좋은 결과가 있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.
낫는다는 확신을 지금 씁니까?
지금은 확신이 완전히 서 있죠.
아, 예.
어,
왜냐면은 내가 처음부터 나는 이 어느 정도 과정을, 이 교육 과정을 좀 내가 알아요. 전혀 모르는 백지 상태가 아니라.
그렇지.
그래서 나는 무슨 신뢰감이 있어서 내가 찾았던 거고, 그런 점에서는 절대 후회하거나 그런 점은 없을 겁니다.
근데 교육을 아는 게 문제가 내 원장도 이야기는 안 되지만은 아, 어가 틀리고 확실하게 하느냐 조금 틀리게 하느냐, 일반 사람들이 아는 알았다 하고 하는 거하고 정확하게 하는 거 차이가 많거든요. 그 차이를 앞으로 소심을 많이 하시고 배운 대로 하시면은 머지않아 빨리 완쾌되는 소식이 들릴 겁니다. 또 그걸 당연히 기대하고 있고 그래 될 거라 또 믿고 있습니다.
꼭 그렇게 돼야만 합니다.
<laughs> 예, 맞습니다.
그게 또 나의 희망이고 바람이고, 그래야 또 우리 가족이 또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고,
그럼요.
예,
내가 쓰러져 보면 다 쓰러져 안 되잖아요.
맞습니다. 근데 욕심 내지 마시고 배우신 대로 차분하게 하셔야 됩니다.
착실하게 하나하나 챙겨가면서 열심히 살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.
아유, 속이 시원해.
예, 알겠습니다.
네.
요 발 확대가 좀 찍어봐라. 밑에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찍고, 자, 됐다.
아이고, 속이 시원해. 제가 아주 태양을 보는 것 같아서 하얀 살점을 보면은 얼마나 신기합니까?
자, 됐습니다. 자, 그만합시다. 이거.
아유, 예, 움직이지네?
자, 끄는 거.
예.
이게 정지가.